케이에프 이십일에 적용된 추진기관은 미국 지이에서 제작한 에프 사일사 지이사백 케이 엔진으로 단일 엔진 기준 약 이만 이천 파운드급 추력을 발휘하며 좌우 이 기 장착을 통해 총 사만 사천 파운드급 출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실제 작전 환경에서 요구되는 가속 성능과 고속 기동 능력, 그리고 무장 탑재 상태에서의 안정적인 비행 특성을 동시에 충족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특히 공대공 요격 임무와 공대지 타격 임무를 병행하는 다목적 운용 환경에서 충분한 추력 여유는 작전 성공률과 생존성 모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에프 사일사 계열 엔진은 이미 여러 전투기에서 장기간 운용되며 신뢰성을 검증받은 장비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러한 검증된 엔진을 선택함으로써 개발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확실성을 최소화하고 전력화 일정의 안정성을 우선적으로 확보했습니다. 이 선택은 단기적인 성능 과시보다는 실제 공군 운용 환경에서 요구되는 가동률과 정비 효율을 중시한 판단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실전 배치 이후 장기간 유지되어야 하는 전투기 특성을 고려할 때 이러한 접근은 매우 현실적이며 전략적인 선택입니다. 주목할 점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외산 엔진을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엔진과 기체의 통합 운용에 대한 주도권을 국내에서 확실히 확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공기 흡입구 형상 기체 내부 공력 흐름 비행 제어 구성과 엔진 출력 간의 연동은 모두 국내 기술진의 설계와 시험을 통해 조율되고 있습니다. 이는 추진 장비를 기체 구성의 일부로 완전히 흡수해 운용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 지상 시험과 비행 시험 과정에서도 케이에프 이십일은 다양한 속도 영역과 고받음각 조건에서 안정적인 출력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급격한 기동 상황에서도 엔진 출력 변화와 기체 자세 제어가 자연스럽게 연계되며 조종사가 체감하는 반응성 역시 긍정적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국내 항공산업이 축적해온 비행 제어 기술과 공력 해석 능력이 충분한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외 전투기 개발 사례를 살펴보면 엔진 선택과 통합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가 전투기 전체 평가를 좌우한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일부 기종은 엔진 출력 변동 문제나 특정 부품 내구성 문제로 인해 반복적인 개량을 거쳐야 했고, 그 과정에서 전력화 일정이 지연되거나 유지 비용이 크게 증가한 사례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문제는 단순한 기술적 결함을 넘어 실제 작전 가용성과 수출 신뢰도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작용해왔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러한 해외 사례를 충분히 분석한 상태에서 추진기관 운용 전략을 설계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검증된 엔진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전력화를 우선 확보하면서도 장기적으로는 국산 엔진 개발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의 전력 공백을 감수하면서까지 무리하게 전환을 시도하는 방식이 아니라 실전 운용을 통해 데이터를 축적하고 기술 역량을 단계적으로 끌어올리는 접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KF 이십일 사업을 통해 국내 항공산업은 고출력 전투기 엔진 운용과 관련된 다양한 경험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엔진 출력 관리, 연료 효율 최적화, 정비주기 설정, 운용 환경별 성능 변화 분석 등은 모두 향후 국산 추진 장비 개발에 중요한 기초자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단기간에 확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실제 비행시험과 운용 경험을 통해서만 축적될 수 있다는 점에서 KF 이십일의 의미는 더욱 커집니다. 해외 전투기 중 일부는 엔진 관련 핵심 데이터 접근이 제한되어 운용국이 독자적으로 개량이나 운용 방식 조정을 시도하기 어려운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반면 KF 이십일은 엔진 운용과 관련된 데이터 분석과 관리 체계를 국내 중심으로 구축하고 있으며 이는 장비 운용의 자율성을 크게 높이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향후 개량형 개발이나 파생형 설계 과정에서도 중요한 강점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KF 이십일 추진기관의 가치는 단순히 최대 추력 수치나 최고 속도 기록에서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이 전투기가 지향하는 방향은 특정 성능 항목을 강조하는 방식보다는 실제 작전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하고 반복 운용이 가능한 전력을 구축하는 데 맞춰져 있습니다. 에프 사일사 지이 사백 케이 엔진을 기반으로 한 구성은 이러한 방향성과 정확히 맞물려 있으며 장기간 운용을 전제로 한 신뢰성과 관리 용이성을 중시한 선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KF 이십일은 쌍발 엔진 구성을 채택함으로써 전투기 생존성과 임무 지속 능력을 동시에 확보하고 있습니다. 한쪽 엔진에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기체를 안전하게 회수할 수 있는 여지를 확보했다는 점은 실제 작전 환경에서 조종사와 기체를 보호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또한 쌍발 엔진 구조는 고속기동과 무장 탑재 상태에서의 안정적인 추력 분배에도 유리하게 작용하며 이는 다양한 임무 프로파일을 소화해야 하는 KF 이십일의 운용 개념과 잘 부합합니다. 해외 전투기 개발 사례를 보면 추진기관 문제로 인해 전력화 이후에도 지속적인 논란이 이어진 경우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기종은 엔진 내구성 문제나 예상보다 높은 유지 비용으로 인해 가동률이 제한되었고, 이는 결국 운용국 공군의 작전 계획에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엔진 성능은 뛰어나지만 정비 여건이 이를 따라가지 못해 실전 배치 이후 기대만큼의 전력을 발휘하지 못한 사례도 존재합니다. 이와 비교하면 KF 이십일은 개발 단계부터 운용 현실을 충분히 반영한 추진기관 구성을 채택했다는 점에서 차별성을 보입니다. 검증된 엔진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기체 구조와 운용 개념에 맞춰 통합 설계를 진행함으로써 불필요한 위험 요소를 줄였습니다. 이는 개발 과정에서 일정과 비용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했고 결과적으로 전력화 시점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KF 이십일 추진기관 운용 과정에서 축적되는 경험은 단순히 현재 기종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엔진 출력 특성에 따른 기체 반응 데이터, 연료 소비 패턴, 고온 고습 환경에서의 성능 변화, 반복 출격 시 유지관리 특성 등은 모두 향후 국산 추진 장비 개발을 위한 자산으로 축적됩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이론이나 시뮬레이션만으로는 확보하기 어려운 영역이며 실제 전투기 운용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귀중한 정보입니다. 해외 일부 전투기는 엔진 관련 핵심 기술이나 운용 데이터에 대한 접근이 제한되어 운용국이 독자적인 개량이나 성능 조정을 시도하기 어려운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기체 수명주기 전반에 걸쳐 외부 결정에 영향을 받는 상황이 반복되기도 합니다. 반면 KF 이십일은 추진기관 운용과 관련된 관리와 분석을 국내 중심으로 수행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이는 장비 운용의 자율성과 유연성을 크게 높여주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향후 검토 중인 국산 엔진 개발 역시 이러한 흐름 위에서 현실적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KF 이십일을 통해 확보된 운용 경험과 기술 축적은 단순한 개념 단계에 머무르지 않고 실제 적용 가능한 수준으로 발전할 수 있는 토대를 제공합니다. 이미 항공기 구조와 항공전자 장비 비행 제어 분야에서 상당한 기술력을 확보한 상황에서 추진기관 영역까지 점진적으로 확장할 수 있는 여건이 형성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KF 이십일의 스텔스 형상과 레이더 반사율 저감 구성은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기체 설계를 주도하며 완성한 핵심 기술 영역 중 하나입니다. 이 전투기는 완전 은폐를 목표로 한 전용 스텔스 기체는 아니지만 실제 전장 환경에서 의미 있는 수준의 레이더 반사 면적 저감을 달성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는 전파 반사 특성과 공력 성능, 구조 강도, 유지관리 조건을 함께 고려한 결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KF 이십일의 기체 형상은 전면과 측면에서 레이더 전파가 특정 방향으로 집중 반사되지 않도록 분산시키는 구조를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동체와 주익의 연결부는 불필요한 직각 반사를 줄이도록 조정되었고, 수직 미익과 수평 미익의 배치 역시 전파 반사 방향을 고려해 기울기와 위치가 설정되었습니다. 공기 흡입구 형상 또한 엔진 전면이 직접 노출되지 않도록 설계되어 레이더 반사 신호를 줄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개별적으로 보면 작은 차이처럼 보일 수 있지만 기체 전체가 하나의 흐름으로 작동할 때 실질적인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형상 설계는 단순한 도면 작업으로 완성되는 영역이 아닙니다. 수많은 전산 해석과 전파 시뮬레이션 공력 시험 결과가 반복적으로 반영되며 최적의 조합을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KF 이십일 개발 과정에서 국내 기술진은 이러한 절차를 직접 수행하며 형상 변경에 따른 레이더 반사 특성과 비행 특성 변화를 동시에 관리해왔습니다. 이는 스텔스 설계에 필요한 복합적인 판단 능력이 국내에 축적되었음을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재 측면에서도 KF 이십일은 현실적인 접근 방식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기체 외부에는 구조 강도와 경량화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복합 소재가 적용되었고, 레이더 반사 기여도가 높은 구간에는 레이더 흡수 소재가 선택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모든 표면을 효과 대비 효율을 고려한 적용 방식이라는 점에서 실전 운용을 염두에 둔 판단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유지관리 부담과 비용을 함께 관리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해외 전투기 사례를 보면 스텔스 성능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린 결과 유지관리 난이도가 급격히 상승한 경우도 존재합니다. 레이더 흡수 소재 손상에 따른 성능 저하 정비 과정에서 요구되는 높은 숙련도, 긴 정비 시간은 실제 작전 가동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기종은 이론상 뛰어난 성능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전 배치 이후 운용 부담이 크게 증가한 사례로 평가받기도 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러한 해외 사례를 충분히 분석한 상태에서 스텔스 형상과 레이더 반사율 저감 수준을 설정했습니다. 완전한 은폐보다는 적 레이더의 탐지거리를 의미 있게 줄여 작전 선택권을 확대하는 방향을 택했고, 이는 전자전 장비 운용과 전술적 기동이 결합될 때 실제 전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구성으로 이어집니다. 다시 말해 형상 설계만으로 전체 전투 체계 안에서 역할을 분담하는 구조를 선택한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설계 방향은 한국 공군의 작전 환경을 충실히 반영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교적 제한된 공역과 복합적인 위협 환경, 짧은 대응 시간 속에서 반복 출격이 요구되는 조건에서는 유지관리가 어려운 극단적인 스텔스 구성보다 신뢰성과 가동률이 더욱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형상 설계는 이러한 현실적인 조건을 기준으로 판단되었으며 실전 운용을 중시하는 한국형 전투기 설계 철학이 반영됐습니다. 기체 설계를 국내에서 주도했다는 점은 기술 자립 측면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스텔스 형상은 운용 경험과 위협 환경 변화에 따라 지속적인 조정과 개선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해외 의존도가 높은 경우 이러한 조정 과정에서 기술적 제약에 직면하는 경우가 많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형상 설계와 소재 적용에 대한 주도권을 국내에서 확보하고 있다는 점에서 장기적인 발전 가능성을 함께 갖추고 있습니다. KF 이십일 개발 과정에서 축적된 스텔스 형상 설계 경험과 레이더 반사율 저감 기술은 단일 기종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러한 기술과 데이터는 향후 개량형 개발이나 차세대 항공기 설계 과정에서도 중요한 기반으로 활용될 수 있으며, 이는 국내 항공산업 전반의 기술 수준을 끌어올리는 자산으로 남게 됩니다. 단기간에 확보하기 어려운 이 경험을 국내 주도로 축적했다는 점은 그 자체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형상과 레이더 반사율 저감 구성은 개별 기술의 집합이라기보다는 전투기 전체 운용 개념과 긴밀하게 맞물려 작동하는 요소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체 형상을 통해 줄어든 레이더 반사 특성은 단독으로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보다는 센서 운용과 전자전 장비 활용, 전술적 기동이 결합될 때 실질적인 전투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통합적 접근 방식은 KF 이십일 설계 전반에서 일관되게 유지되고 있는 방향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외 전투기 중 일부는 스텔스 성능을 최우선 목표로 설정하면서 기체 구성 전반에 상당한 제약을 감수한 사례가 존재합니다. 내부 무장창 중심의 설계로 인해 특정 임무에서 무장 선택폭이 제한되거나 기동 성능과 항속 성능이 설계 단계에서부터 타협된 경우도 보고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특정 환경에서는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다양한 임무를 반복적으로 수행해야 하는 공군 운용 현실에서는 부담 요소로 작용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러한 한계를 인지한 상태에서 스텔스 형상과 무장 운용 비행 성능 간의 균형을 중시했습니다. 레이더 반사율을 의미 있게 줄이면서도 외부 무장 운용이 가능한 구성을 유지해 작전 환경과 임무 성격에 따라 유연한 선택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다목적 운용을 전제로 한 기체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실제 전력 운용 과정에서 이러한 유연성은 작전 계획 수립과 전력 운용에 있어 중요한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레이더 흡수 소재 적용 방식에서도 케이에프 이십일은 실전 운용을 기준으로 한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모든 표면을 레이더 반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구간을 중심으로 선택적으로 적용함으로써 유지관리 부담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성능 수치보다는 장기적인 가동률과 비용 효율성을 함께 고려한 설계 철학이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외 일부 전투기에서는 레이더 흡수 소재 관리 문제로 인해 정비 시간이 늘어나고 출격 준비 과정이 복잡해지는 사례가 보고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전투기 자체 성능과는 별개로 실제 전력 운용에서 체감되는 효율을 낮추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러한 문제를 사전에 고려해 소재 적용 범위와 방식에 대한 판단을 내렸으며, 이는 반복 출격이 요구되는 작전 환경에서 실질적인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스텔스 형상 설계와 레이더 반사율 저감 기술을 주도적으로 수행했다는 점은 장기적인 기술 자립 측면에서도 의미가 큽니다. 해외 의존도가 높은 경우 형상 변경이나 소재 개량이 필요할 때 외부 기술 제약이나 승인 절차로 인해 신속한 대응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러한 구조적 제약을 최소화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고 있으며, 이는 향후 개량형 개발이나 임무 확장 과정에서 큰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실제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초기 설계 단계부터 향후 성능 개선 가능성을 염두에 둔 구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스텔스 형상과 레이더 반사율 저감 구성 역시 운용 경험과 위협 환경 변화에 따라 점진적으로 조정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 접근 방식은 지속적인 발전을 전제로 언제든지 진화할 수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모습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무장 운용 체계는 전투기에 장착된 무기를 단순히 관리하는 구성에 그치지 않고 전장 상황에 맞춰 어떤 무기를 언제 어떻게 사용할지를 항공기 스스로 판단하고 조율하도록 설계된 핵심 장비입니다.
이 구성은 엘아이지 넥스원과 국방과학연구소가 공동으로 개발을 맡아 국내 전술 개념과 공군 운용 환경을 기준으로 구조가 잡혀 있다는 점에서 출발부터 분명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기 제조사나 특정 국가의 운용 논리에 종속되지 않고 우리 공군이 요구하는 교전 방식과 작전 흐름을 중심으로 무장 운용 논리를 설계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국내산 무기 운용 측면에서 KF21은 천검 공대지 유도무기와의 안정적인 연동을 전제로 개발되었습니다. 천검은 이미 실전 배치와 운용 경험이 축적된 무기이며 KF21은 이 무기의 특성과 유도 방식을 충분히 반영해 표적 지정부터 발사 유도 과정까지 항공기 내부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이 개발 단계에 있는 상황을 고려해 향후 새로운 국산 무기가 추가되더라도 구조 변경 없이 통합할 수 있도록 여유 있는 확장성을 확보해 두었습니다. 이는 무기 개발 일정과 항공기 개량 일정이 엇갈리며 발생하는 운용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한 현실적인 접근입니다. 해외 도입 무기 운용에서도 KF21의 무장 운용 체계는 분명한 장점을 보여줍니다. 에이아이엠 백이십 암람, 에이아이엠 구엑스와 같은 공대공 무기를 운용하면서도 무기 제어와 교전 판단의 중심을 항공기 내부에 두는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부 해외 전투기의 경우 공대공 무기 소프트웨어 개량이나 교전 방식 변경이 무기 공급국의 승인 절차에 묶여 장기간 지연된 사례가 존재합니다. 그 결과 실전에서 활용 가능한 성능이 제한되거나 특정 작전 환경에서 계획된 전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한 경우도 확인되었습니다. KF21은 이러한 문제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무기 운용 논리를 국내에서 관리할 수 있는 범위를 최대한 넓히는 방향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무장 운용 체계는 센서 장비와의 연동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레이더와 전자광학 장비, 전자전 장비에서 수집된 정보가 무기 운용 구성으로 즉시 전달되면서 조종사는 표적 상황에 맞는 무장을 직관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무기는 단순한 발사 수단이 아닌 전투 흐름 속에서 유기적으로 연결된 선택지로 작동합니다. KF21은 이러한 정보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내부 데이터 처리 구조를 단순하고 명확하게 구성해 실제 교전 상황에서 판단 지연을 최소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국산 무장 확대라는 측면에서도 KF21의 무장 운용 체계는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과거에는 해외 무기를 들여오는 과정에서 항공기 쪽이 무기에 맞춰 조정되는 경우가 많았고 그로 인해 운용상의 제약이 반복되었습니다. KF21은 국내 무장 개발을 전제로 한 구조를 채택함으로써 향후 우리 손으로 개발한 무기를 중심으로 전투기 전력을 구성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전시와 평시 모두에서 무장 선택과 운용 판단을 우리 스스로 내릴 수 있는 여지를 넓혀주는 요소입니다. 해외 전투기 사례를 보면 무장 통합 지연이나 소프트웨어 문제로 인해 실전 배치 이후에도 제한적인 무장만 운용해야 했던 경우가 반복적으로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전투기 성능 자체의 문제가 아닌 무장 운용 구성과 통합 전략의 한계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KF 이십일은 개발 단계부터 무장 운용을 전투기 설계의 중심 요소로 놓고 접근했으며, 이는 시험평가 과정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KF 이십일 무장 운용 체계의 또 하나의 중요한 특징은 실제 전투 환경을 기준으로 설계가 진행되었다는 점입니다. 조종사가 고속 기동과 복합 위협 상황 속에서 어떤 방식으로 무장을 선택하고 교전을 이어가는지를 세밀하게 반영했습니다. 이를 위해 무기 선택 과정에서 불필요한 조작 단계를 줄이고 현재 교전 상황에 적합한 무장이 자연스럽게 제시되도록 내부 처리 흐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접근 방식은 실전 운용 경험이 부족한 신형 전투기에서 흔히 발생하는 조작 복잡성 문제를 상당 부분 해소하는 데 기여합니다. 공대공 교전 상황에서 KF 이십일의 무장 운용 구성은 다수 표적 환경을 전제로 안정적인 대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엠 백이십 암람과 같은 중거리 공대공 무기를 운용할 때 표적 정보와 유도 관련 데이터가 항공기 내부에서 일관되게 관리되면서 조종사의 판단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는 항공기와 무기가 하나의 흐름으로 움직이도록 구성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일부 해외 전투기 사례를 보면 동일한 무기를 사용하면서도 항공기 내부 처리 지연이나 정보 표시 문제로 인해 실전 효율이 떨어진 경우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KF 이십일은 이러한 문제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초기 설계 단계부터 무장 운용의 안정성과 일관성을 중시해왔습니다. 공대지 무기 운용에서도 KF 이십일의 강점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천검과 같은 국내산 무기를 운용할 때 표적 지정부터 발사 이후 단계까지 항공기 내부에서의 처리 흐름이 단절되지 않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지상 표적 상황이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전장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무기 발사 이후에도 표적 정보가 지속적으로 관리되면서 조종사는 다음 교전 판단에 집중할 수 있고 항공기는 자동으로 필요한 계산과 조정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이 본격적으로 통합될 경우에도 그대로 확장될 수 있도록 고려되어 있습니다. 무장 운용 체계의 신뢰성 측면에서도 KF 이십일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무기 통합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최소화하기 위해 국내 개발진은 반복적인 지상시험과 비행시험을 통해 다양한 상황을 검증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국내 기술진이 직접 문제를 식별하고 수정하는 구조가 유지되었으며, 이는 향후 개량 과정에서도 빠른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을 의미합니다. 해외 전투기 중 일부는 무장 통합 문제 발생 시 해외 업체 의존도가 높아 조치에 상당한 시간이 소요된 사례가 있었고, 그 기간 동안 전력 운용에 제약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KF 이십일은 이러한 구조적 한계를 사전에 피하려는 방향으로 개발이 진행되었습니다. 수출 가능성 측면에서도 무장 운용 체계는 중요한 경쟁 요소로 작용합니다. 수출 대상국마다 선호하는 무기 구성이 다르고 정치적 여건에 따라 도입 가능한 무기가 달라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KF 이십일은 이러한 현실을 고려해 특정 무기 조합에 고정되지 않은 유연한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수출형 구성에서 국내산 무기 비중을 점진적으로 확대할 수 있는 여지를 제공하며 동시에 해외 무기와의 혼합 운용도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유연성은 단순한 옵션 제공 차원을 넘어 전투기 운용 주도권을 구매국이 일정 부분 확보할 수 있도록 돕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국산 무기 중심 운용으로의 전환 가능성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갖습니다. KF 이십일은 처음부터 모든 무장을 국산으로 채우는 것을 목표로 하지 않았지만 점진적으로 그 비중을 높일 수 있는 구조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이는 기술 성숙도와 개발 일정이라는 현실적인 요소를 반영한 선택이며 동시에 우리 방산산업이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한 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장 운용 체계가 이를 뒷받침하지 못했다면 이러한 전략은 성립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해외 전투기 일부는 뛰어난 기체 성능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장 운용 제약으로 인해 실제 전력 활용에서 아쉬움을 남긴 사례가 존재합니다. 특정 무기 사용 조건이 제한되거나 통합 지원으로 계획된 작전 능력을 제때 확보하지 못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KF 이십일은 이러한 사례를 충분히 참고해 무장 운용을 전투기 성능의 부수 요소가 아닌 핵심 구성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이는 개발 과정에서의 우선순위 설정이 실전 운용을 기준으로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